그 앞에서 우리가 그 효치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과거의 정치의 형태, 그리고 일반 사람들의, 일반 사람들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뭐 사농 공상이라고 해도 좋고, 아니면은 어 천자로부터 아까 얘기했던 그 공후백자남의 어떤 형태로 어 이렇게 저우에 이르기까지 어 모든 계급 사회의 구성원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구성원들의 관계망을 어떻게 해서 한 사회의 생활 양식을 정돈해 나가느냐, 제도를 정비해 나가느냐, 이런 문제가 효와 관계가 돼 있거든요. 효치라는 게 바로, 그러니까 효 시스템이 그런 겁니다. 효 문화라는 게 바로 그런 형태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이제 이번에 하려고 하는 얘기 보면 성치라고 돼 있잖아요. 성치라고 돼 있을 때에 바로 효치라는 것 자체를 어떤 방식으로 요새 말로 하면 질적으로 고양시켜 가느냐, 성화시켜 가느냐, 영어로 얘기하면 업그레이드 해갈 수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한 게 바로 성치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자가 또 묻습니다. 아, 진짜 효라는 것이 너무너무 필요하고 너무너무 소중하고, 야, 이것, 이것을 가지고 진짜 어, 우리가 이 인간 사회를 안정시켜가고 아름답게 가꾸어 가는데 기여해야 할 어떤 그 기본 덕목이나 원리 원칙 같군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정자가 다시 이제 묻습니다. 뭐라고 묻느냐? 정자와 이렇게 하죠. 감문. 선생님, 감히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참 그 너무나 너무나 그 소중하고 아주 그 저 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묻습니다. 감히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성인지덕. 그렇다면 성인의 덕이, 성인의 덕이 무위가의 효와, 효도에다가 더, 더할 게 없습니까? 그러니까 효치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죠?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나온 게 성인이잖아요. 우리가 볼 때 성인이지 않습니까? 성인. 그럼 우리가 보통 이제 성인, 군자, 그죠? 군자 혹은 군자에 상응하는 대인, 그리고 또 이 밑에 이제, 이 밑에 이제 대비되는 인간으로서 소인 이렇게 있겠죠, 그죠? 소인 이렇게 있다면 보통 성인, 군자는 같이 막 쓰죠, 그죠? 근데 엄밀하게 따지면 조금 다릅니다. 성인은 말 그대로 성인은 더 이상 바랄 것 없을 정도로 최고의 뭡니까? 최고의 리더십을 지닌 그런 사람. 그러니까 영혼이 맑은 사람. 군자도 뭡니까? 현실적으로 상당한 성인에 버금가는 리더십을 지닌 그런 존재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이제 성인 군자고 했을 때 오늘날 따지면 인격자, 혹은 교양을 갖춘 사람, 제대로 리더십을 갖춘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이제 반대되는 소인 같은 경우는 뭡니까? 뭐 인품이 좀 떨어진다거나 교양이 없다든가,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리더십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좀 조무래기들, 조무래기라고 있죠. 조무래기. 조무래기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이제 그 뭐 제가 좀 이런 표현을 써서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보통 양아치 같은 녀석들 뭐 이러잖아요. <laughs> 그 정말 소인들이. 그래서 소인들은 소인배라고 하죠. 소인들은 패거리를 짓고 다닙니다. 혼자 안 되니까. 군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인 군자는 떳떳하고 정의롭기 때문에 뭐 남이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관계없이 자기 스스로 올바른 일을 꾸준히 부끄러움 없이 지속해 나가죠. 이 소인배들은 부끄러움이 많기 때문에 끊임없이 뭡니까? 그걸 막으려고 이렇게 하죠. 쉽게 말해서. 자, 그랬을 때 성인은 그러면 효심만 하면 다 되는 겁니까? 이렇게 이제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공자가 아주 그 중요한 말을 합니다. 유명한 말이니까 한번 잘 보십시오. 그러니까 공자가 뭐라고 하느냐? 자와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지지성 인이귀. 무지 무서운 말입니다. 천지지성 인이귀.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그 삼재 했을 때에 천지인 얘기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하늘과 땅에, 그러니까 하늘과 하늘과 땅의 성이니까 뭡니까? 본성이거든. 천지성은 하늘과 땅의 본성 가운데, 본성 가운데 인이기, 사람이, 사람이 귀하다. 사람이 가장 소중하다. 하늘과 땅 사이에 뭐가 있나요? 하늘이 이렇게 있고 땅이 이렇게 있으면 이 속에, 이 속에 수많은 존재들이 있죠, 그죠? 그 중에서 사람이 가장 중요해. 무서운 겁니다. 이 성자는, 이 성자는 날성자하고 같이 또 봐요. 그러면 하늘과 하늘이 이렇게 있고 땅이 이렇게 있는데 땅 위에는 뭡니까? 수많은 동물과 식물과 무생물이 살고 있죠, 그죠? 그 중에서 사람이 귀해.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뭐겠습니까? 인간 중심주의입니다. 인간 중심. 그리고 이제 사람이 어떻고 사람이 우선입니다. 다른 동물보다, 다른 식물보다, 금덩어리보다. 땅속에 보면 금덩어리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금덩어리를 뭡니까? 귀중한 보배, 보물 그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지 않아요. 공자는 이렇게 봅니다. 천지지성 인이귀. 하늘과 땅 사이에 자연스럽게 타고난 모든 존재들 가운데 인간이 가장 소중하다. 인간 중심주의. 악선 무지무지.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우리 그 이걸 보는 사람들은 천지지성 인이귀 이 일곱 글자만 딱 외워놔도 사람이 이 지구상에서, 그리고 좁혀서 얘기하면 이 대한민국에서, 아니면은 더 좁혀서 얘기하면 우리 가족들과 더불어서, 친구들과 더불어서, 어떤 공동체의 사람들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존재의 이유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는, 나라는 인이잖아. 나라는 인간이 무엇인가? 어디에 있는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 부분을 딱 들려줘요. 무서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나오죠. 인지행 막대어효. 그러면 사람의 뭐? 사람의 행위 가운데, 그래, 사람이 가장 귀중하다 그랬습니다. 귀중한데 이 사람의 행위, 이 사람은 나라고 보면 돼요. 나, 너, 우리예요. 사람의 행위가 뭐냐? 행위 가운데서 막대어효, 효보다 큰 건 없어. 그러면 사람의 행위는 반드시 뭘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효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설명하고 있는 거. 그래서 효가 갖고 있는 본질적 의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깨달아야 돼요. 천자의 효에서 서인의 효까지 가니까 뭡니까? 천자 직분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직분에 합당한 뭐? 자기의 직책 수행을 해야 돼요. 본분에 맞는 의무를 이행해야 된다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과거와 같은 계급사회는 아니지만 민주주의 사회에서 모든 사람이 각각 뭐가 있나요? 자기가 맡은 역할과 기능이 있죠. 그 역할과 기능을 충실히 수행하는 것을 효라고 했을 때에 이거 딱 나오잖아요. 나의 행위에서 가장 큰 게 중요한 게 뭐라고? 효란 말이에요. 임무야.
그런 말에서 말하는 임무 수행이에요. 그럼 임무 수행을 하려면 맡은 직책이 있어야 돼. 직책. 이 직책이 높고 낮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과거에는 뭡니까? 천자에서부터 제후, 그죠? 사, 서민, 이렇게 쭉쭉 내려오니까 그 계급사회에서는 그 계급에 따른 직책이 있지만, 마치 군대에서 뭡니까? 병사에서, 어, 위, 소위, 중위, 대위 같은 위관급 장교에서 소령, 중령, 대령 같은 영관급 장교, 장교, 그 다음에 스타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소장, 중장해서 이렇게 별, 별단 장군들이잖아요. 그 장군들의 임무 이렇게 쭉 있듯이 우리도 어떻습니까? 대통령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우리 사회에 직업이 얼마나 많아요. 그 직업마다 직분이 있다고. 그게 효예요. 비유를 하자면은 동일하진 않지만 그 효를 뭡니까? 그 효, 효라는 것이 인간의 행위 중에 가장 중요하다 이 말이거든. 인지행 막대어 효라. 그래, 그리고 또, 또 설명을 해요. 효, 막대어 음부. 그러면 효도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옛날 봉건 사회에서 얘기해요. 효도를 하는데 가장 큰 거는 뭐냐? 음부. 부모님을 뭡니까? 아주 존엄하게 모시는 것. 다시 말해 부모님을 최고의 존재로 모시는 것. 그게 효도의 뭡니까? 최고봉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이제 요 논리대로 그대로 이렇게 갑니다. 논리대로 어떻게 가느냐. 이제 밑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음부막대어 배천. 부모님을 존엄하게 쫙 모시는 거를 다른 걸로 또 다시 비유하면 뭐냐 하면 배천, 하늘과 짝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보다 큰 건 없어. 부모님을 뭐처럼? 하늘처럼. 우리가 천지인 있잖아요. 하늘처럼 모시라. 그렇게 한 사람이 누구냐? 즉 주공기냐야. 주공, 여러분들 그 공자가 가장 존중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 주공이 바로 그런 사람이다. 주공은 주나라 때에 문왕, 무왕, 그러니까 강태공, 뭐 문왕, 무왕, 주공, 뭐 이렇게 성왕 이렇게 해갖고 주나라의 초기 건설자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있는데 이 주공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해요. 주공이라는 사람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한 사람이다 이 말이죠. 그 여기서 이제 몇 가지, 몇 가지 비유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은 철저하게 봉건 사회의 생활 양식과 민주주의 사회의 생활 양식은 절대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양상으로 봐서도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 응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때 저러저러한 형태는 지금으로 보면 이러이러한 형태로 전환시켜가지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다. 바로 적용하면 큰일 납니다. 법이 다르고 생활 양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유를 잘 보자고 딱 물었으니까 첫 번째 선언이 뭐냐 이겁니다. 천지지성 인이 귀, 인위 귀. 사람이 뭡니까? 가장 귀해.
그러니까 사람이 가장 귀하다는 의식으로부터 효가 무엇인지가 나와야 돼요. 그럼 다시 거꾸로 얘기하면 민주주의 사회에서, 민주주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건 인권이잖아요. 천부인권, 인간의, 인간의 뭡니까? 권리잖아. 인간의 권리. 그러니까 사람이 가장 귀하다는 건 뭐예요? 사람으로서 천부적으로 타고난 인간의 권리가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민주주의 사회를 살아가면서 어떻습니까? 인권 문제를 다양한 영역에서 다양한 차원으로 우리가 터치를 하죠. 인권 침해 소지가 있을 때는 늘 뭡니까? 고민을 하고 심한 경우에는 고발을 하고 법에 호소를 하고 이러죠. 그죠? 근데 그것이 또 어떻게 보면은 농담처럼 하는 어떤 얘기가 있을 수가 있고, 아, 인권을 침해한 것처럼 이렇게 보일 수 있지만은 일반적인 상황인데, 아, 그거는 꼭 무슨, 어, 해코지를 하기 위한 그런 건 아니고 재밌게 얘기하기 위해서 한 거네, 이럴 수는 있겠죠. 그죠? 어, 그러나 엄밀하게 따지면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소중한 사람다움, 사람으로서 뭡니까? 존중받아야 될 어떤 권리, 이런 것들이 침해당해서는 안 되죠. 사람이 귀하다는 것은 오늘날로 전향, 전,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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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말해 의미를 전향해서 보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어떤 타고난 나의 존엄함이 있어요. 그죠? 그걸 인권이라고 해도 좋고 인간성이라고 해도 좋고, 내가 내 나름대로 뭡니까? 사람으로서 사람답다고 생각하는 어떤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여러분들 침해당하면 좋습니까? 그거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어떤 부분에서 뭡니까? 인간으로서 권리를 확보하고 나의 본성을 어, 발현하고 그, 거기에 따라서 뭡니까? 이 사회가 요구하는 뭡니까? 의무도 이행을 하고 또 내가 그 의무 이행에 따른 책임감도 갖고 거기에 따른 권리를 당연하게 주장하는데 그 침해받는다고? 아니죠. 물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면서까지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옳지 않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얼마든지 뭡니까? 인권은 보장되어야 되죠. 보장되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인간이 귀하다는 겁니다. 천지 사이에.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이게 보장받으려면 뭘 해야 됩니까? 가만히 있으면 어, 인간은 소중해. 그러니까 난 가만히 있어도 다른 모든 사람들로부터 떠받들어져.
그건 굉장히 나태하고 잘못된 의식이죠. 자기가 가진, 아까도 얘기했지 뭡니까? 직분을, 직분을 충분히 고려한 다음에 생각해야 되죠. 그랬을 때 뭐냐? 여기서 나오는 게 바로 행위 문제예요. 사람의 행동 중에 뭐가 중요하냐? 바로 효라는, 효라는 직분에 따른 행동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오해해서, 아, 난 편안해. 그냥 대충대충, 뭐 내 돈도 있고, 내 권력도 있고 하니까 멋대로 누릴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제 멋대로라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공동체 사회에서는. 그것은 개인의 완벽한 자유는 뭐 산속에 가서 내가 딸기를 따먹던, 아니면 도토리 나무를 따서 묵을 어, 끓여 먹던, 아니면은 뭐 다른 산나무를 캐 먹던, 그거는 자유입니다. 그런데 어떤 공동체에서 딸기는 지금 현재 아직 덜 익었기 때문에 따먹으면 안 되고, 뭐 오월 달에 가서 따먹고 유월 달에 가서 따먹어야 돼, 이런 규정이 있다고 가정하자고요. 근데 내 멋대로 막 삼월 달에 막 따먹는다? 그러면 안 되죠. 그럼 공동체의 존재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바로 효치라는 것은 그런 걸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에 그러면 이제 옛날 방식, 옛날에는 효 중에서 부모님을 아주 그 존엄하게 모시는 것보다 중요한 건 없다. 그리고 부모님을 존엄하게 모시는 건 바로, 바로 뭐냐? 배천, 하늘과 짝하는 그런 존재 수준으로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은 여기 위에 있고 땅은 아래에 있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인간이 여기, 여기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하늘, 인간, 땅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삼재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바로 부모님 모시기를 이 위에 있는 존재처럼 굉장히 이렇게 우리가 지존, 지존, 지존 무상, 아주 최고로 이렇게 높여보는 그런 어떤 의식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배천, 하늘과 같이 이렇게 짝하다는 것은 그렇게, 그게 뭐냐, 주공이라는, 예를 들자면 사람으로서 주공이라는 사람이 있더라. 그런 차원으로 이해를 하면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절대 안 잊으면 좋은 건 뭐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천지지성, 인이 귀, 인이 귀. 사람이 가장 귀하다. 그런 거죠.